우선 기본적으로 직업이 5가지인데 여기서 5개에서 갈래로 나눠져요. 전사는 3가지, 궁수 3가지, 마법사 3가지, 힐러 3가지, 음유시인 3가지. 그러니까 직업이 총 15가지인 거죠. 오픈했을 때 대충 보시면 아시겠지만 힐러는 뭐 그거고, 음유시인은 약간 서포 광역 버프, 음악으로 뭐 이렇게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인 거고, 이렇게 직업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중간에 인게임 영상이 나왔잖아. 인게임 영상이라고 뭐 봐도 될 것 같거든요. 필드보스 이펙트 보니까 뭐 이제 장판도 보이고, 빨간색 장판. 우리가 개발비나 개발에 걸린 시간을 듣지 않았으면 뭔가 이렇게 복잡하지 않을 수도 있어. 야, 그래도 2D 그래픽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기대도 하고 좋아하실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것 같은데, 이러면 조금 힘들지 않을까? 사람들이 납득을 할 수 있을까? 아까 쇼케이스 보는 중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약간 마비노기는 스토리, 감성, 브금 이렇게인데, 요즘 모바일 게임 하시는 분들이 그거를 느낄 수 있을까? 이게 진짜 인게임 영상 같은 게 뭐냐면 이런 모션 같은 것도 있고, 이런 모션들, 그리고 아까 피통도 보이고 막 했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다! 봐봐. 깊은 구멍, 이 부분이네. 이게 뭐 자리채 같은 개인 instance 같은 거예요. 이게 인게임 그래픽이네. 콤보, 카운터, 치명타, 뭐 연타, 흰색 데미지, 애들 피통. 약간 2000년도 초반에 나왔었던 그 2D 게임들 그림 새로 그리고 조금 더 부족한 부분 칠하고 광원 효과 넣고 한 그런 느낌. 약간 리니지 레볼루션 2D 버전? 이게 왜 이렇게 마음이 아프냐? 개발 기간이 8년이고 개발비가 1000억이래. 진짜 뭐 예전에 우리가 했었던 그런 게임들의 감성적인 부분을 건든다면 성공했어. 진짜 옛날 게임 보는 것 같아. 뭐 그 밖에도 이제 던전 같은 경우도 어떤 시스템일지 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공개된 컨텐츠 같은 경우도 뭐 이제 커마도 얼추 좀 조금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던전이 이제 두 가지 정도로 나눠지는데, 이제 필드 사냥이 있고 던전이 있어요. 필드 사냥이야 우리가 뭐 그런 부분들이 있을 것 같고, 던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왔을 때 instance이지 않을까, 특색에 맞는 던전, 거기에 맞는 instance 던전이지 않을까 했는데, 이렇게 뭐 사냥하다가 단계별로 잡으면서 가잖아. 근데 여기 안에서 또 사람을 만날 수가 있대요. 약간 걱정이나 이 게임을 비하하거나 그러기보다는 약간 걱정과 염려가 더 큰 느낌? 확실히 팬덤이 두텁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고전 IP들은 함부로 건들지 말아야 할 수도. 한편으로는 이제 2D나 옛날 게임들 기다리신 분들, 그리고 그런 게임들 그리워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되게 반가운 소식이 될 수도 있는, 요즘 게임이 막 실사와 가까운 그런 거 보면 또 그런 그래픽 아니고 좀 아기자기한 그래픽, 물론 그래픽은 취향이 탄다곤 하지만 1000억이 들어갔고 개발 시작 시점이 아닌 오픈 시점을 생각한다면 모바일 게임 유저들이 이런 수준이라고 하기에는 좀 죄송스럽지만 이걸 납득할 수 있을까요? 시대에 맞는, 상황에 맞는 약간 뭔가 변화도 좀 꾀했으면 어땠을까? BM도 어떤 게 나올지도 좀 기대 반 걱정 반. 펫은 무조건 나올 것 같고 변신 같은 게 있을까? 그리고 얘네가 또 힌트 아닌 힌트를 준 것 같은데 무기에 대한 자유도? 이런 게임들이 변신에 대한 구분이 있어요. 처음에는 하나에 집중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아, 그치, 마비노기는 이런 감성이지. 오호, 감성은 쉴만하다. 브금도 그렇고. 근데 이게 인게임 그래픽이면 좀 곤란할 수도.
안녕하세요. 20년 전 마비노기와 함께 처음으로 여러분을 만났던 라크 김동건입니다. 벌써 20년이라니. 2025년 드디어 마비노기 모바일이 론칭합니다.
올해 나오는구나.
마비노기 시리즈의 감성은 이어가면서도 모바일에 맞게 새로운 감동을 드리기 위해 음악이나 화면 묘사에서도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냥 예전 마비노기 그래픽에서 좀 다듬은 다음에 광원 효과만 넣은 것 같아.
마비노기의 서정적인 감성을 최대한 담아내고자 한 부드러운 그래픽, 원작의 친숙한 멜로디를 활용하면서 모바일 분위기에 맞춰 편곡한 BGM까지 기존 팬분들에게는 향수를, 새로운 유저분들에게는 신선한 감동을 드리고자 누군가의 숨겨진 취향을 알게 되기도 하고 사이가 나빠진 인물들 사이를 중재하기도 하고 또는 내 안에 숨겨진 힘을 깨닫게 되기도 하는 등 개성 넘치고 생동감 있는 이야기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이거 진짜 인게임, 이게 인게임 같은데?
마비노기라면 빼놓을 수 없는 다채로운 생활도 함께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 생활 콘텐츠도 있네.
사나운 수탉을 피해 요리에 쓸 달걀을 구하거나 우연히 만난 친구와 함께 낚시를 즐기며 빛나는 잔물결에 넋을 놓아보거나 이것저것 만들거나 때로는 마을 주민들을 도와 아르바이트를 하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들어보는 생활.
그치. 마비노기는 약간 브금, 배경, 스토리 이게 강점인데
에린에서의 생활은 급할 이유가 없습니다. 느긋하게 나만의 방식으로 에린 라이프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요즘 모바일 게임 하시는 분들이 이거를 인정을 할까?
슬슬 에린에 익숙해졌다면 길드원들과 함께 던전 공략을 준비하고 마음이 맞는 사람들을 만나 파티를 꾸려 모험을 시작해도 좋습니다. 보스를 만나기 전 캠프파이어 앞에서 마지막 정비는 어떨까요?
까는 느낌이 아니라 걱정이 된다.
같이 음식을 나눠 먹으며 어떻게 보스를 공략할지 얘기해봐도 좋겠죠.
게임을 좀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게임들 나올 때마다
음식을 나눠 먹으면 음식에 있는 좋은 효과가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힘든 싸움이 끝난 후엔 마을로 돌아와 다사다난했던 오늘 하루를 정리합니다.
이 게임을 만들려고 고생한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이 세계관이나 여기 안에 들어있는 캐릭터들, 어?
따뜻하게 타오르는 모닥불 앞에서 함께 악기를 연주하고 춤도 추면서 친구들과 수다꽃을 피우기도 하죠. 유유자적. 혼자서 즐기는 것도 좋지만 동료들과 함께하는 즐거움이 더해진 에린 생활은 결코 지루하지 않을 것입니다.
약간 뭔가 숙연해진다.
함께하는 즐거움 속에서 각자의 개성이 다채롭게 드러나는 것도 또 하나의 재미 포인트입니다. 에린은 나만의 개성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세상입니다. 내가 원하는 혹은 되고 싶은 모습으로 자유롭게 여러분을 꾸며보십시오.
제가 다른 게임 이야기를 진짜 웬만하면 안 하려고 했는데요.
마비노기 모바일 속에서의 나는 불멸의 존재입니다. 콘텐츠도 나만의 개성을 뽐낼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이 될 것입니다.
AFK?
스텔라그램을 통해 내 캐릭터와 나의 개성, 취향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AFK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AFK인데 턴제가 아니라 우리가 직접 조작하는 RPG?
독특한 키워드로 자신을 표현하고 동시에 같은 취향을 가진 유저들과 자연스레 친구가 되는 소소한 재미를 느껴보세요.
플러스 실? 그런 느낌.
마비노기 모바일을 즐기는 모든 유저들이 에린 안에서 많은 사람들과 만나며 즐거운 생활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인게임 관련된 내용이 나오겠죠, 그래도.
다음은 전투와 클래스입니다. 마비노기 모바일을 시작하면 전사, 궁수, 마법사, 힐러, 음유시인 중 하나의 견습 클래스를 선택해서 시작합니다.
그렇지, 이거 봐. 여기서부터 중요하지.
여러분은 무기를 교체해서 자유롭게 클래스를 바꿀 수 있지만 처음에는 하나에 집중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견습 클래스는 각각 세 가지씩의 심화된 전직 클래스로 발전합니다. 나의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다채로운 선택과 재미를 느끼실 수 있도록 각 클래스마다 확실한 매력과 컨셉을 갖게끔 디자인했습니다. 먼저 전사 계열입니다. 전사 계열은 단단한 내구력을 그대로 계승하여 검과 방패를 사용하는 전사, 적의 공격을 버티며 묵직한 한방을 노리는 대검전사, 기민한 움직임으로 카운터를 노리는 검술사가 있습니다.
견습에서 3개로 올라가네.
궁수 계열로는 빠르게 이동하며 적의 사각을 노려 치명타를 날리는 궁수와 최후방에서 강력한 화살 세례를 날리는 장궁병, 확산 집중 공격을 빠르게 전환하며 유동적인 전투가 가능한 석궁사서가 있습니다.
그치, 나는 전사인데. 근데 궁수도 땡긴다.
마법사 계열로는 번개, 얼음, 화염을 자유자재로 오가는 마법사 클래스도 있지만 얼음 속성에 특화돼서 적의 속도를 늦추고 얼음을 둘러 공방일체의 플레이 스타일을 추구하는 빙결술사, 그리고 화염 속성에 특화된 강력한 광역 공격 위주로 전장을 초토화시키는 화염술사도 있습니다.
힐러와 사제는 후방에서 아군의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것 외에도 적에게 군중 제어를 걸거나 적극적인 공격을 하는 것은 물론 수도사로 전직할 경우 최전방에서 아군에게 보호막을 제공하는 탱커 역할도 맡을 수 있습니다. 음유시인 계열은 아군에게 이로운 효과를 제공하고 적을 매혹시키는 등 전투를 보조하는 능력에 특화된 클래스인데요. 댄서로 전직할 경우 근접 딜러로서 전장을 종횡무진 누비며 적을 공격하게 됩니다. 음유시인의 전직 클래스는 모두 전투가 하나의 공연으로 느껴지도록 디자인되어 플레이하는 재미는 물론 보는 재미도 쏠쏠할 것입니다.
해리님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약 20년차 마비노기 유저로서 한마디 하자면 딴게임으로 제작 후 개판으로 내놓는 게 매우 충격.
마비노기 모바일은 마비노기 시리즈에서 추구하던 자유로운 성장의 재미를 모바일 환경에 맞춰 재해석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캐릭터 최초 생성 시에는 5개의 견습 클래스 중 하나를 선택해 시작하지만 이어지는 전직에서는 견습 클래스와 상관없이 15개의 전직 클래스 중 하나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래서 팬덤이 두터운, 응? 고전 IP들은 함부로 건들면 큰일 난다. 어?
또 이미 전직을 했더라도 플레이 중에 다른 클래스의 무기를 장착함으로써 자유롭게 클래스를 전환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여기에 룬이라는 아이템을 활용한다면 특정 스킬의 효과나 비주얼 등을 변형시킬 수도 있습니다.
아,
취향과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다채로운 전투의 재미를 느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스킬 각성?
마비노기 모바일의 전투 콘텐츠는 크게 던전과 사냥터 두 종류로 나눕니다.
스킬 각성이 있어.
던전이 각 스테이지를 격파하며 보스를 처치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공간이라면 사냥터는 지역별 고유한 환경에 맞춰 디자인된 넓은 필드와 같습니다. 자유롭게 돌아다니면서 사냥은 물론 재료 채집이나 보물 탐색 같은 다양한 활동이 가능한 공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중 먼저 던전은 정말 모험을 떠난다는 느낌이 잘 전달될 수 있도록 각각의 개성을 살린 분위기와 컨셉으로 제작하였습니다. 가령 알비 던전은 랫맨과 거미가 서식하는 어두운 동굴이라면 키아 던전은 이끼와 버섯 등 식생이 풍부한 자연 동굴의 모습을 띠는 등 저마다의 컨셉을 확실히 살리고자 노력했습니다. 마비노기 영웅전에서 만날 수 있었던 페어 던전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약간 배경이나 이렇게 보스 나오는 공간들 봤을 때는
던전마다의 확실한 컨셉으로 전투에 대한 몰입감을 더욱 높여드릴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
instance 던전일 가능성도 되게 높아 보인다.
마비노기 모바일의 던전이 제공하는 재미는 비단 전투만이 아닙니다. 마비노기 모바일은 MMORPG이기 때문에 우연한 만남이라는 시스템을 통해 같은 시간에 같은 던전을 플레이하고 있는 유저들을 만나 함께 던전을 공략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 우연한 만남을 통한다면 몬스터를 더 쉽게 처치할 수 있는 건 물론 추가의 보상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사냥터일까?
같은 일을 하더라도 항상 과정과 결과가 다른 현실처럼 같은 콘텐츠를 플레이하더라도 우연히 같은 장소를 지나던 사람과 만나고 이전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특별한 이벤트를 마주하는 재미를 우연한 만남을 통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던전이 이런 거 보면 instance는 아닌가 봐.
어두운 던전 속에서 캠프파이어 주변에 둘러앉아 음식을 나눠 먹고 함께 던전을 클리어하는 그런 함께하는 재미를 우연한 만남에서 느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외에도 많은 골드를 drop할 수 있는 황금 돼지방, 보석을 drop하는 보물 임프, 특별한 아이템을 판매하는 고양이 상인 등 모험의 즐거움을 더해줄 깜짝 이벤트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파티원 입장일까? 근데 뭐 만난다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하는 그 약간 그 던전 안에서 던전 가서 사냥을 하잖아.
모두 많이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보스 젠타임 때 보스를 잡고 그런 느낌일까?
한편 사냥터에서도 흥미진진한 이벤트들이 발생합니다. 일정 시간마다 랜덤한 위치에 등장하는 검은 구멍이나 불길한 소환의 결계 같은 특별한 콘텐츠를 만나는 것입니다. 먼저 검은 구멍은 무엇이 등장할지 모르는 일종의 랜덤 instance 던전입니다.
아, 개인 여기가 이제 instance 던전이네.
clear 목표를 달성하면 보상을 얻을 수 있으며 매 진입 때마다 다채로운 경험을 드릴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그럼 instance는 아니네, 기존 던전들은. 어? 야, 방금 인게임 나왔잖아.
불길한 소환의 결계는 마족들이 사냥터에 소환하는 강력한 보스 몬스터를 협동해서 해치우는 콘텐츠입니다.
야, 이거 자리치 아니야.
보스 몬스터를 처치하면 남은 결계 유지 시간 동안 계속 보너스 몬스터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거 자리치 아니?
빠르게 보스 몬스터를 처치할수록 더 많은 보너스 몬스터가 등장하고 또 그만큼 많은 추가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비노기 모바일에는 보다 높은 난이도 도전이나 높은 성취감을 원하는 분들을 위한 고난도 콘텐츠도 다수 준비되어 있습니다. 필드보스 콘텐츠는 사냥터 내 필드보스 구역에 진입해 여러 유저와 함께하는 협동 콘텐츠로 보스 토벌에 성공할 경우 큰 필드보스의 경우 주요 보상 중 토벌 보상은 주 1회로 한정이 되어 있지만 이외 기본 보상은 참여할 때마다 지급이 되기 때문에 다른 유저들의 토벌을 돕는 협동의 재미도 느낄 수 있는 콘텐츠입니다.
큰일 났네. 아, 요런 느낌. 이게 진짜 인게임 화면인가 보다. 그지? 이것도 인게임 화면이네.
알비, 히아, 라비 던전에서 기존 던전 대비 난이도가 크게 어려워진 심층 던전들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아, 어떡하냐?
새로운 종류의 몬스터를 만날 수 있을 뿐 아니라 보스 몬스터도 새로운 디자인으로 등장해 새로운 gimmick과 전투 패턴을 보여줄 것입니다. 이외에도 반드시 파티로만 플레이할 수 있는 최고난도 던전 콘텐츠인 어비스와 개인으로도 도전할 수 있는 다양한 콘텐츠들을 순차적으로 업데이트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론칭 후 빠른 시일 내에 추가 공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에린에서의 생활을 즐기실 수 있도록 모바일과 PC, cross platform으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먼저 첫 번째 업데이트가 진행되는 4월에는 고난도 던전 콘텐츠인 어비스와 함께 여러 플레이어가 함께 공략하게 되는 raid, 그리고 새로운 신규 클래스가 순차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야, 오픈 일정을 얘기를 안 했는데 업데이트가 왜 먼저 나와? 그럼 3월 달에 오픈하는 건가?
어비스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파티로만 도전할 수 있는 최고난도 던전 콘텐츠로 우수한 보상과 함께 파티원 간 호흡을 맞춰나가는 재미를, raid의 경우 8인 협동 콘텐츠로 거대한 적의 gimmick을 파괴하고 도전하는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달인가?
6월엔 여신강림 2장 황야의 마녀가 공개됩니다. 마비노기에선 나오지 않았던 G1과 G2 사이 시간대의 이야기입니다. 탄광마을 반호르와 던바튼과 반호르를 잇는 가이레의 언덕이 이야기의 주요 무대가 될 예정인데요.
야, 근데 이런 거 보면은 마비노기의 세계관이나 스토리가 방대하다는 게 느껴지긴 한다.
신규 사냥터 구름 황야와 신규 던전 바리 1광, 바리 2광구, 그리고 신규 클래스도 함께 만나보실 수 있을 예정입니다.
9월에는 여신 강림의 세 번째 작 팔라딘이 업데이트됩니다. 아름다운 왕국 이멘마하의 왕실과 법황청을 둘러싼 이야기가 펼쳐질 텐데요. 마찬가지로 새로운 신규 클래스가 투입되며 신규 사냥터 센마이 평원과 신규 던전 페카, 그리고 페론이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아마 여러분은 팔라딘이 될 수 있겠죠. 한편 이런 메인 업데이트 외에도 주기적으로 주요 캐릭터의 퀘스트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캐릭터 퀘스트에선 메인 스토리에서 미처 겪지 못했던 주변 인물들의 이야기를 깊고 다양하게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3월 27일.
2025년 3월 27일 에린에서 뵙겠습니다. 즐거운 여정이 되시길 바랍니다.
3월 27일 오픈 일정이 나왔네요. 3월 27일. 아무튼 이렇게 마비노기 쇼케이스를 함께 시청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요? 뭔가 저는 약간 레카짓이나 무언가를 까내리고 폄하하는 영상을 만들고 싶진 않지만 마비노기 모바일을 봤을 때 그런 마음이 들기보다는 약간 좀 염려스럽다, 걱정된다. 만약에 마비노기 오픈하는 3월 27일에 스케줄이 된다면 오픈런도 한번 하면서 인게임에서 한번 직접 느껴볼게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길. 지금까지 팡지훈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